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 외자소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외자소로 찾아주신 여러분들 참 반갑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 말씀 잠언 3장 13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3장 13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가 없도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다. 그런데 이 복이 어떤 복이냐? 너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바라고 원하고 사모하는 그 모든 것과 그런 모든 부귀 영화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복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다 꿈을 꾸는 것과 같죠. 우리의 목숨이 이슬에 풀잎에 맺힌 아침 이슬과 같은 것이니까 우리가 영원할 수 없잖아요. 꿈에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먹고 꿈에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가지면 뭐합니까? 배가 부르지 아니고 가격 뭐 꿈을 깨버리면 다 허무한 것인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허수아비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속지 말고 얼른 정신을 차리는 것. 그래서 본래 면목을 찾는 것. 본래 면목. 내가 어디서 왔으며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가. 이걸 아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혜와 지혜로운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 지혜는 무엇이냐? 요한복음 1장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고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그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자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이것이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느냐? 우리는 하나님께로 왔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으니까. 또 어디로 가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천국으로 가는 것이죠. 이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은 꿈을 꾸는 것이고, 우리가 바로 이 꿈을 깨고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삶에서 죽음에 도달한 것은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닙니다. 죽는 것이 아니에요. 소천한다고 그러잖아요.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왔던 본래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곳에는 죽음이 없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죽는 것은 왜 죽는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사망의 노예가 된 것이고, 그 죄를 위해서, 죄 때문에 우리는 죽는 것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죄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참 생명 되시는, 응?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독생자가 누구십니까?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고 빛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빛이다. 바로 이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분께서 독생자로서 거룩한 몸을 다 버리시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 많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가 당해야 되는 고초와 괴로움을 다 당하시죠. 이사야 53장에 잘 나와 있잖아요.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받음으로 우리가 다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그가 징계를, 우리가 죄의 징계를 받은 그 고통을 주님께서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하여서 그 징계의 대가 사망을 치르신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 그렇게 오셨을 때 아무도 알지 못했다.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혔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자, 꿈을 이제 깬 거예요. 꿈을 깨고 이제 현실 속에서 다시 부활하신 것이죠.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는 자, 그 믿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을 믿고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고 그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그에게 뭐라 그러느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세가 이 세상의 부귀영화하고 비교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인데, 하늘의 시민권을 받았는데 이 세상의 시민권은 언젠가는 사망신고를 내야 되지만은 하나님의 시민권은 사망신고가 없는 거거든요. 영원한 생, 영원한 봉생, 영생 복락이란 말이죠. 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하지 않았다. 왜? 사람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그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얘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난 것은 혈통이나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난 자들이니라. 그런 정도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이 사실을 알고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이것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coughs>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실을 밝히 드러내는 일, 이러한 사실을 밝히 드러내는 일이 명철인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명철하다는 것은 뭐예요? 지혜롭다, 총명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사리가 밝다, 분별력이 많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무엇인가를 우리가 분별하여서 그것을 지혜롭고 총명스럽게, 지혜가 뱀처럼 지혜롭다 그러잖아요. 뱀처럼 지혜롭게. 은사는 뱀처럼 지혜롭게 우리가 잘 깨달아. 그러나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명철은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우리가 명철이라는 것은 나눠주는 것입니다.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밝히는 것입니다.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것이 명철이죠. 그래서 이것은 참으로 우리가 간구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금광이 <coughs> 아무리 금이 풍부해도 채굴하지 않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아무리 귀해도 가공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습니다. 명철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러한 은사, 이러한 은혜, 이러한 지혜를 우리는 이 총명한 하나님의 참뜻을 잘 깨달아서 우리 이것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잖아요. 우리 곁에는 늘 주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되시는 영, 주의 영 되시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권능을 받아서 무엇 하라고 하냐? 너희는 내가 가르친 것을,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을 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지혜로 하라. 전파하라. 이것은 사명이죠. 우리는 금광에서 금을 채굴하듯 다이아를 원석을 받아서 그것을 잘 가공하듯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에 힘써야 합니다. 어리석은 그 종처럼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종처럼 주여 난 당신이 엄한 사람이고 엄한 사람이라 무서워서 당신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그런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주신 이 한 므나를 내가 잘 꽁꽁 싸놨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사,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콩콩 쌓아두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예? 은혜를 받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그 믿음을 내가 가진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런 믿음을 받게 됐단 말이에요. 그것은 은사지요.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무엇인가를 분별하여서 이것을 총명스럽게 나타내야 되는데, 등을 불을 켰으면, 지혜가 기름이라면 총명은 불입니다. 그러면 불을 켰으면 어디에 둬야 되느냐? 등잔 위에 둬야죠. 등 아래 두면 안 되죠. 말 아래 두면 안 됩니다. 등잔 위에 둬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우리가 교회 생활을 잘하고 방언하고 이제 은사를 받은 거죠. 방언하고 뭐 박수치고 막 통성기도하고 막 그냥 찬양하고 이러면서 응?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주여 감사합니다. 그 마음으로 기쁘게 나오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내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서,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하나의 방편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요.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막 그냥 새벽 기도하고 그렇게 그냥 찬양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되어서 능력을 받아서 권능을 받아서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 참빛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그 빛을 발하기 위하여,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기 위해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충전을 받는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는 않은 거예요. 우리가 한 생명을 구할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대신해서 못 박혀 죽은 그 영혼들을 한 생명을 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송, 그것이 아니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알고 많이 깨닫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명철해야 된다. 명철해야 됩니다. 지혜와 명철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그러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요, 이 세상의 어떤 그런 일들이 아니에요. 그 행함이라는 것은 명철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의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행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그런 부귀영화를 보다도 그런 것을 참 쓰레기같이 우리가 버릴 수 있고, 그것을 그 더러운 오물을 우리가 취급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참삶이 되는 것이다. 거기에 물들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주님께서 잘하였도다. 네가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겼구나. 잘하였도다. 네가 한 므나를 가지고 5므나를 남겼구나. 너는 10거울을 다스려라. 넌 5거울을 다스려라. 이와 같은 칭찬을 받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의 삶이 곧 우리의 이 꿈 같은 허수아비와 같은 이런 인생이 마지막에 종을 치고 나면 그때서부터 우리의 참삶. 물론 이 세상에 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할 뿐이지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이것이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망각하고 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지혜와 명철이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다 알고 있는 일이고, 너무나 또 다 실천하고 있는 일이지만, 그래도 또 한 번 뒤를 돌아다 보며 우리의 믿음의 길에 왔던 길을 되돌아보며 좀 더 부족했던 그 나의 신앙생활은 어땠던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 드러내지 못했던 그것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뒤를 돌아다 보면서 회개하고 좀 더 나은, 그래서 참 아주 좋은 양식을, 좋은 푸른 초장의 그런 양식들을 풍성히 목장에 쌓아두고 수많은 영혼 잃은 그런 그 영혼들이, 길 잃은 영혼들이 와서 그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삶을 오늘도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하고 또 내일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고, 우리는 끝없이 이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이것이 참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 지혜고 참 명철인 것이다. 이것을 우리는 귀히 이렇게 쓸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오늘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발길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발길, 승리하시는 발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